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충남의 알프스라고 불리는 그 공주시 계룡면에 위치한 한 손맛터로 찾아왔습니다. 이곳 낚시터는 제가 작년에 한번 와서 경험을 해봤는데 어자원도 풍부하고 그리고 우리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신 분입니다. 오늘 지금 오랜만에 와서 우리 사장님께 좀 포인트 그리고 많이 이게 변경이 됐을 텐데 한번 조언을 구하고 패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예, 아유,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왔습니다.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저 작년에 제가 이제 와서 손맛을 많이 보고 진짜 튼실한 붕어 많이 낚았는데 또 이게 고기를 또 빼고 다시 또 대량 집어넣으셨다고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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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바뀌었는지 오늘 패턴 진행을 할 건데 포인트 한번 안내 한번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수온도 좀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잘 나오는데, 어, 그래도 여기 백이 호하고 백삼 호 요쪽에 좀 앉으시면, 예, 예, 연안 쪽으로 이렇게 해서 앉으시면, 예, 어제까지도 뭐 계속 오시는 조사님마다 뭐 오륙십 수 이상씩 캐고 나가고 이렇게 해서, 예, 거기 앉으시면 아마 오늘 재밌는 낚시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이, 이쪽 연안 쪽이요? 어, 네. 어, 어. 아, 어제 너무 많이 잡아서 오늘 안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글쎄요.
<laughs> 아, 그러면 오늘 대표님께서 또 선정해 주신 자리 가서 오늘 우리 피싱티비 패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모르겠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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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유, 예, 손맛 많이 보십시오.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님께서 오늘 추천해 주신 자리, 어제 굉장한 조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원래 낚시터마다 굉장한 조과가 있는 날엔 또 안 나오는 그런 또 <laughs> 어이없는 또 광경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쪽 한쪽은 swivel로 진행을 할 거고요. 기존에 사용했던 저기 집어제, 그 어분류, 어분류만 사용을 한번 해볼 거고, 다른 한쪽은 글루텐으로만 이렇게 편대로 사용을 해볼 겁니다. 각각 글루텐에도 혹시나 뭐 집어라든지 그런 부분이 어분과 별다를 바가 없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오늘 패턴 재미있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분은 <clears throat> 지금 해가 좀 떠가지고 날씨가 오늘 많이 건조합니다. 그래서 많이 비비지 않고 좀 빨리 소진할 수 있게 어분 세 컵에 음, 지금 사용하는 첨가제는 새우가루인데, 저는 새우가루를 좀 좋아합니다. 향도 고소하고 집어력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새우가루를 많이 넣지 말고 지금 활성도가 좀 좋아 보이니까 소량 첨가를 하겠습니다. 잘 섞이게 조금 저어 주시고요. 물은 좀 이렇게 지금 많이 건조한 날씨이기 때문에 두 컵 반 정도 조금 촉촉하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빠르게 저어서 충분히 물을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방치를 하고요. 숙성은 지금 같은 날씨에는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숙성시켜주면 바늘에 달기 좋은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쪽 또 비교를 해볼 미끼는 글루텐류로만 처음 시도해 보는 건데, 글루텐으로도 또 집어와 또 입질이 가능한지, 어분과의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글루텐도 많이 비비지 말고 소량 컵으로 두 컵, 그리고 물은 동일하게 두 컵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같은 날씨에는 많이 치대지 말고 물만 이렇게 먹게 해서 공기만 빼줘서 눌러 닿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패턴은 이렇게 한쪽에는 어분을 이렇게 달 거고요.
어분도 한쪽은 좀 이렇게 단단하게 버티게, 그리고 다른 바늘 하나는 누르기만 해서 이렇게 집어와 입질을 동시에 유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예, 글루텐의 경우는 둥글게 이렇게 말아 가지고 던지면 둘 다 이렇게 풀림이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쪽 바늘은 이렇게 훌치기로, 훌치기로 해서 이제 집어의 효과, 그리고 오래 매달려 있는 효과를 낼 거고, 다른 한쪽은 구의 형태로 이렇게 성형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과연 두 미끼에 어떤 입질 패턴을 보여줄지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 글루텐에서 첫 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 와, 수심이 깊어서인지 손맛이 당찹니다. 자, 어, 이쪽 떡밥 갈아주고 던지려고 하는데 찌를 쑥 밀어 올려줬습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끈적한 한목. 어, 기대했던 거와는 다르게 지금 글루텐에서 한 수가 나오고 있어요. 야, 크기는 조금 아담하지만 그래도 삼 미터권에서 나오는 진한 손맛. 글루텐 일 대 영. <laughs> 어라? <laughs> 오, 오, 이거 사고인 것 같은데? 어우. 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물고 있었습니다. 예, 글루텐인데 또 글루텐에서 한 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힘 봐. 이야. 이야. 아니네, 사고입니다, 여러분. 우와.
눈으로 먹었네? 우샤. 사실은 이쪽 지금 챔질을 한 게 아니라 떡밥을 갈아주, 글루텐을 갈아주려고 올렸는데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도 한 수 인정. 눈으로 먹었네요. 이게 이렇게 걸리나? 개체수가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laughs> 떡밥 교체해 주려고 챔 낚싯대를 들었는데 걸려 나왔습니다. 이거는 체고가 좀 좋습니다. 길이도 좋고 이쁜 흑색 향붕어입니다.
근데 궁금한 게 어, 분명히 찌에 반응이 없었는데 챔질을 하면 붕어가 달려 걸려 있는 경우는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지금 향붕어 같은 경우에는 이 양식 붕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부상사료를 먹고 자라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있는 고기가 붕어가 아니라 원래 떠 있습니다. 원래 떠 있고 이제 낚시인들이 집어라는 행위를 해서 좀 바닥권으로 안착시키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요. 또 이제 올해 그 방류가 된 지 좀 시간이 지나면 바닥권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입질을 유도할 수가 있는데, 보통 방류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붕어들은 많이 떠 있거나, 그리고 오늘처럼 낮에 이렇게 햇살이 좋을 때는 많이 부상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류도 많이 하고 개체수가 많으면 이렇게 허챔질을 해도 중간에 걸려 나오고 손맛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 충남권의 낚시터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작년에 또 경험이 있었던 곳이고 좀 이렇게 마음이 가는 그런 낚시터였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좀 찾아와서 패턴을 또 진행을 해봤는데, 아, 좀 이렇게 사장님도 훈훈하시고 굉장히 마음이 편해서 잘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낮에 조금 손맛을 보고, 그래서 이제 지금 해가 거의 뒤로 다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식사를 좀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자찌에 불을 밝히고 밤낚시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낮에는 이렇다 할 정확하게 막 좋은 입질 패턴은 보여주지 않았는데 밤이 되면 좀 달라지겠죠? 그럼 식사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케미를 켜야지. 조금 이른 저녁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기대감과 그리고 밤에 또 이렇게 다른 미끼에 또 어떤 입질 패턴을 보여줄지 너무 좀 궁금해서 좀 빨리 식사를 마치고 왔습니다. 이제 전자찌에 불을 밝히고 어, 낮에 했던 것과 동일하게 한쪽은 글루텐, 한쪽은 어분으로만 해서 밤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집어를 좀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초기 집어 시에는 두 찌를 같이 보지 않는, 이렇게 한 개의 찌가 바닥에 안착이 되면 옆에 있는 대를 걷어서 바로 미끼를 갈아줍니다. 이렇게 조금 빠른 집어를 하다 보면 분명히 찌의 반응은 오리라고 믿습니다.
입질 좀 해요, 어때요?
아직 미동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한 이, 사 대, 이, 오 대 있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요.
짧은데요?
야, 역시 참 한기술 딱 넣어주시네.
입질이 소강 상태로 우리 <laughs> 대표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저한테 한 개술 넣어주셨습니다. 지금 수온이 급격히 떨어져서 조금 깊은 쪽은 많이 차다. 그리고 연안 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수심이 낮기 때문에 낮에 햇살을 많이 받아 그래도 수온이 조금 따뜻하다고 하니 좀 제가 준비한 짧은 대로 한번 변경을 해서 밤 입질 패턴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짧은 대로 찌는 그대로 이렇게 채비랑 그대로 사용을 하고 대만 바꾸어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일 짧은 데가 이십사 대하고 이십육 대. 자, 사장님의 힌트로 한 대를 교환을 했습니다. 원래 두 대 다 교환을 하고 싶었는데 그 제가 갖고 있는 낚싯대는 동일한 길이가 없었고, 지금 어분, 어분 들어간 낚싯대는 좀 그대로 놔둬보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우리 또 어분에 입질 패턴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글루텐이 조금 우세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분은 그대로 놔두고 짧은 데는 그대로 계속 글루텐으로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기온이 훅 떨어졌습니다. 입김도 나오고, 보통 낮에는 온도가 보통 한 이십사 도까지 올라가다가 밤에는 때에 따라 새벽, 어, 새벽 같은 경우에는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 손물도 어는 그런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오, 와, 짧은데 역시 우리 대표님께서 힌트를 <laughs> 주고 가신 짧은 데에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야. 차. 짧은데 글루텐인데 어, 오늘 이거 낚시터는 글루텐 낚시가 잘 됩니다. 이야, 조금 까무잡잡한 향붕어입니다. 역시 새벽이 되니 조금 입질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시원하게 울리는 그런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새벽 손맛. 줄도 꼬이고. 어, 이야. 지금 또 긴 데에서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짧은데 긴데 사이좋게 또 하나씩. 아, 이것도 제법.
자, 지금 짧은데 고기를 망에 담그고 떡밥을 갈아주려고 하는데 긴대가 또 쏙 들어갔습니다. 이야, 이놈도 처음 잡았던 짧은데 크기가 비슷한데 와, 힘 좋고 붕어 정말 깨끗합니다. 이제 비벼놨던 떡밥도 다 소진을 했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제 여기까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오전에 조사님 이렇게 좀 아침 일찍 오셨는데 저쪽 같은 경우에는 좀 수심이 낮습니다. 아, 이 미터 이하권. 그런데 지금 오자마자 연신 잡아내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봄이라 가장 먼저 햇살이 비쳐서 수온이 조금 따뜻해지는 그쪽에 붕어들이 많이 몰려 있는 것 같아요. 떡밥도 다 소진을 했고 오늘 패턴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 충남권 계룡시에 위치한, 아니 계룡, 계룡시? 아니, 계룡시에 위치한 아담한 손마터에 와서 낮에는 조금 이렇게 까칠한 입질, 또 빨아들이는 입질, 또 중간에 이렇게 건지다가 이렇게 몸에 걸리는 그런 부분이 많았었는데 새벽녘, 새벽녘에 굉장히 폭발적인 입질을 받습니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만족을 하고, 또 아, 시작할 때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데 오늘 글루텐과 어분과 이렇게 별도로 한 대씩 운영을 해봤습니다. 뭐 이거 비교, 그냥 가-, 간단한 이제 패턴에서 보여드리고자 하는 간단한 비교적인 부분이고, 뭐가 우세하다 이런 부분은 솔직히 없었고, 그냥 시청자 여러분들께 약간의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해봤는데, 낮에는 글루텐이 조금 우세했습니다. 그러나 폭발적인 입질이 올 때 이제 새벽 시간에는 양쪽 다 골고루 이렇게 나온 게 뭐 미끼에 뭐 다양한 따로 이렇게 고기들이 편애하는 미끼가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붕어도 많이 잡은 것 같은데 뭐 살림망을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래 여기는 손마터이고 망을 담글 수가 없는 그런 바로 방생을 하는 낚시터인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촬영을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면서 사용하고 계시던 망을 빌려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담아서 이렇게 촬영하고 고기를 방생해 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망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우와. 피디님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혼자 못 들겠습니다. 제가 깊어가지고 혼자 들기가 좀 힘듭니다. 저기 고리만 한번 잡아주십시오. 고리만. 으쌰. 우와, 우와. 야, 어제 낮부터 새벽까지, 새벽에 어마어마한 폭발적인 조과로 이 정도의 마리수, 지금 대략 한 오십 수 정도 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야, 상태들 좋고, 네, 그 중에는 거의 한 사자, 사자 초중반 정도 되는 향붕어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고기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빨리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남권에서 정말 진한 손맛, 당찬 손맛을 많이 봤는데, 저희 다음에는 또 붕어들이 나오는 곳으로, 또 멋있는 곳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피싱 티비.